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상 목사입니다. 제가 좀 비좁고 좀 불편한 이 차 안에서 갑자기 영상을 틀었습니다. 이 트는 이유가 있는데요. 지금 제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 이 좋은 기분을 그대로 영상에 담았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왜 그렇게 기분이 좋냐면요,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짜잔! 알랑뽕 채널의 첫 번째 굿즈가 나왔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후등통신 열두 가지를 했지 않습니까? 후등통신 열두 가지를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. 제가 영상을 또 보고 보고 보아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좀 남겨두고 싶다 싶은 마음에 이 열두 가지를 이렇게 글씨로 써가지고 디자인을 했습니다. 이 디자인을 해서 어, 냉장고 자석에다가 딱 붙여놓으면 어떨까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이 디자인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어, 냉장고 자석에만 붙여놓기는 조금 아쉽다라는 마음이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, 그래서 짜잔 이렇게 엽서화 시켰습니다. 그 지금 코로나십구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이렇게 하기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전화하거나 영상통화 같은 것을 많이 하는데요. 어, 약간의 옛날 감성, 그 아재 감성 같이 편지를 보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쪽 후등통신의 메시지도 전해드리고 편지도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제가 만들었습니다. 어, 그러면 사연은 어디에다 쓰고 내용은 어디에다 할까? 제가 그럴 염려하지 않도록 <laughs> 짜잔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. 어, 사연과 내용은 이 안에 쓰시고요. 이 바깥에 이렇게 유리테이프로 붙여서 이 우체통에 넣으시면 갈 수 있도록 제작해 놨습니다. 어, 괜찮죠? 너무 좋죠? 저는 이, 이, 이게 보는 순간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방금 받았거든요. 이 받은 이 감성으로 여러분에게 영상을 남깁니다. 여러분 이거 참 예쁘죠? 이 글씨는요, 잘 보이시나요? 여러분 이 글씨는 그 한남대학교 기독교과 조교로 계시는 다솔 선생님께서 직접 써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디자인, 그리고 이렇게 엽서 모양으로 만들어주신 이 디자인은요, 임마누엘 인쇄소 성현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걸 제가 좀 꽤 많이 찍었거든요. 근데 이것을 여러분에게 무료로 나눔해 드릴 겁니다. 이 무료로 나눔해 주는 주체는요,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있습니다. 이정훈 클럽이라고요. 그 이정훈 클럽에서 그 일 년 동안 모은 회비의 반을 <laughs> 기부해 주셔가지고 이 굿즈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또 감사드릴 분이 한 분 더 계시는데, 임마누엘 인쇄소의 그 대표 장로님께서 아주 조, 저렴한 가격에 이것을 해주셨습니다. 제가 보니까 선교하는 마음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이 우리 다솔 선생님, 성현 선생님, 그리고 이정훈 클럽, 그리고 임마누엘 대표 장로님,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했거든요. 여러분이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느냐? 제 유튜브 채널 밑에 제가 그 인터넷 주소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. 클릭하시면 여러분의 이름과 또 여러분의 주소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최소 열 매, 기본 열 매를 보내드릴 것이니까요. 어, 누구든지 이 영상을 보시면 그, 그 체크에 이름을 쓰시고 주소를 알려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보내드린 것까지 이재훈 클럽에서 후원해 주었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. 또 혹시 열 장이 한 세트거든요. 근데 더 필요하다 싶으신 분은요, 저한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스무 장을 주세요, 서른 장 주세요. 얼마든지 보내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 이 기쁜 마음으로 저에게 알려주세요. 저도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나눠가고 싶습니다. 이 기쁜 소식을 <laughs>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싶, 싶은 마음에, 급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인사드립니다. 이 알랑뽕 채널 사랑해 주시고요. 응원해 주시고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